안녕하세요, 겜동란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개발사로 유명한 데브시스터즈의 신작 쿠키런 킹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 론칭한 지 좀 됐는데 쿠키런 킹덤 지금 플레이해도 괜찮나요? 재미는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꾸미기를 좋아하고 수집형 알피지를 좋아하시고 아기자기한 그래픽을 좋아하신다면 언제든 시작해도 문제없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SNG 중심의 캐주얼한 알피지의 뽑기 게임이기 때문에 코어한 알피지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굳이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개발사와 게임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면 데브시스터즈는 전세계에서 쿠키런 아이피의 원작 오븐 브레이크를 통해 이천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 쿠키런 포 카카오를 국내에 출시하였고 쿠키런의 완성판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를 출시하며 현재까지 어느 정도 인기를 유지하며 서비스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쿠키런 아이피를 활용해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출시하고 있는데 퍼즐 장르인 쿠키런 문질문질, 디펜스 장르인 쿠키워즈, 쓰리매칭 퍼즐인 쿠키런 퍼즐월드 모두 사업적으로 실패를 하고 몇 년간 적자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출시한 쿠키런 킹덤에는 회사의 사활이 걸려있다고 볼 수도 있고 그만큼 이전 출시한 게임과는 다르게 많은 부분 신경 써서 만든 점들이 보였습니다. 기존에 목소리가 없었던 쿠키들에게 유명 성우들의 목소리를 모두 입혀주었고 출시 전 애니메이션이나 굿즈 제작, 아트부 제작 등도 미리 준비하였습니다. 세계관에 대한 설정이나 컷신 등도 충분히 준비된 것으로 보였고 영상으로 본 모습 또한 게임의 완성도가 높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오픈한 지 삼 일 만에 유저 데이터를 날려먹고 무려 삼십 시간 점검이라는 역대급 사건을 남기기도 했지만 쿠키런 킹덤의 상승세를 꺾지는 못했습니다. 상장 폐지를 걱정하기도 했었던 데브시스터즈의 주식은 무려 전년 대비 열 배가 넘는 모습 또한 보여주었죠. 그래서 게임 플레이는 어떠했는가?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 세 가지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아기자기한 쿠키들을 직접 볼 수 있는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하는 재미가 있다는 점입니다. 론칭 스펙에서도 다양한 테마를 자유롭게 변경해가면서 왕국을 완성할 수 있고 건물들에서 생산하고 수확한 재화만으로 지속적으로 왕국의 레벨을 올려가면서 다양한 건물들을 지을 수 있는 부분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건물들의 가격도 말도 안 되게 높다거나 하는 부분도 딱히 느끼진 못했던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원작의 감성을 잘 살렸다는 점입니다. 아기자기한 쿠키의 입체적인 모습이 완성도 있게 만들어져 뽑기를 통해 다양한 쿠키들을 갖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떤 시간 지팡이의 빛으로 치유해드릴게요. 좌절하지 말고 나아가자고요.
그리고 원작과 이어지는 세계관 또한 크진 않지만 쿠키런을 좋아하는 팬들의 만족감을 높여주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깨알같이 스테이지에서는 쿠키런에서 플레이했었던 점프와 슬라이드를 활용한 런게임을 잠시나마 미니게임으로 즐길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세 번째는 혜자로운 게임이라고 느껴지는 상품 및 보상 이벤트입니다. 최근 출시한 수집형 게임에서의 가장 좋은 영웅 등급인 에픽 등급의 영웅의 상품 가격이나 패키지 구성의 기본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풍성하게 느껴져서 충분한 만족감을 가지며 구매를 할 수 있었던 점이 야금야금 지갑을 비워내었지만 좋았습니다. 캐시 재화인 다이아 재화는 스테이지 클리어나 점검 및 쿠폰 보상 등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충분히 지급해 주었고, 매일 매주 새롭게 진행되는 다양한 이벤트들로 플레이 재화인 하트를 비롯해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끊임없는 생산만 이루어진다면 소원나무를 통해 충분한 골드 수급이 가능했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이 있다면 적당한 과금을 통해 충분히 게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쿠키런 킹덤을 하면서 느꼈던 단점들입니다. 첫 번째 단점으로 킹덤 꾸미기의 완성도입니다. 쿠키런 킹덤을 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콘텐츠이기도 한 킹덤 꾸미기를 진행하다 보면 원하는 형태로 꾸며지지 않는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건물의 바닥색 때문에 원하는 테마로 바닥과 건물을 조화롭게 지을 수 없었고, 건물 울타리의 경우 빈 공간이 지속적으로 생겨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건물 배치 시에도 방향전환이 두 방향만 되기 때문에 원하는 형태로 건물을 배치할 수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사랑스러운 쿠키의 활용도입니다. 수집형 알피지에서 등급에 따른 성능의 차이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론칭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등급의 쿠키는 도감 버프를 채우거나 건물 생산에서 필요한 노동 인력 외에 사용처가 없었습니다.
꽃을 피울 거야.
스탯과 스킬 차이가 명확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굳이 낮은 등급의 쿠키를 사용할 필요가 없었고, 생산력이나 탐험 등에 특화된 성능도 없었기 때문에 낮은 등급의 쿠키는 첫 뽑기 이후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추후 공개되지 않은 영웅 전설 등급이 등장한다면 현재 사용되는 에픽 등급의 쿠키들이 버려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었습니다.
마법은 철저히 계산된 영역이죠.
주인공인 용감한 쿠키를 비롯한 낮은 등급 쿠키들의 좋은 성우 녹음과 스토리가 무색해지는 느낌이어서 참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알피지의 재미를 위한 콘텐츠 부족입니다. 에스엔지와 수집형 알피지를 결합하여 라이트 유저층에게 알피지의 재미를 느끼게 하고자 캐주얼하게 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었지만 수집형 알피지를 좋아하는 게이머 입장에서는 성장과 콘텐츠 모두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커피 마법이라고 별거 없습니다.
성장에서는 실질적으로 쿠키들과 보물을 수집하고 레벨 등급 올리고 스킬 레벨업과 다섯 개의 토핑만 맞추면 성장이 완료되어 다양한 횡적 성장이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콘텐츠는 기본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는 월드 탐험이 여덟 개 지역까지만 존재했고, 스킬 레벨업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현상수배, 마지막으로 결투장 콘텐츠인 킹덤 아레나까지만 존재했습니다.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길드 콘텐츠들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지만 오픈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너무 빠르게 할 게 없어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절 먼저 상대해야 할걸요?
마지막으로 쿠키런 킹덤을 하면서 오랜만에 다양한 유저층을 타겟으로 한 혼합 장르의 게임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재인 저뿐만 아니라 주변 남녀노소 많은 친구들이 게임을 즐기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오래 게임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게임에서 콘텐츠나 완성도 부분에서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는 만큼 앞으로 업데이트와 운영을 통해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겜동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